안녕하세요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문선생입니다. 오늘 카카오 그리고 카카오페이 준비를 해봤고요. 현재 날짜와 시간입니다. 자, 오늘 장이 일단 마감됐고, 자, 지금 카카오가 이제 이 하방 구간을 그래도 아래 꼬리를 달면서 지켜주는 흐름이 나왔고요. 지금 뭐 카카오든 카카오페이든 전체적으로 거래량이 그렇게 터지는 중은 아니기 때문에 뭐 우리가 좀 그렇게 이 하방 압력이 강하다라고 볼 수는 없습니다. 그리고 이제 우리 카카오페이도 현재 구간을 아슬아슬하지만 그래도 지속적으로 지켜주고 있기는 해요. 자, 그러면은 왜 이렇게까지 약세인가, 이 부분은 이제 여러분들 다시 설명을 더 드려야 되고요. 그리고 지금 구간에서 불안불안하니까 아, 좀 손절을 쳐야 되는 건가, 아니면은 내가 지금 여기서 매수를 들어가야 되는 건가 헷갈리시는 분들 많을 겁니다. 혹은 매수를 했다, 손절을 이미 했다 하시는 분들도 계실 거예요. 이제 그런 분들에 대해서 이제 제 생각 분석 도와드리도록 할 거고, 그리고 지금 이 스테이블 코인 관련해서 법제화가 진행이 되면서 좀 중요한 내용들이 올라와 주고 있습니다. 오늘도 역시나 이제 이 부분 설명을 좀 드릴 거고, 그 다음에 공매도 당연히 봐야 돼요. 그래서 오늘 영상도 매우 매우 좀 중요하니까 본격적으로 시작을 하기 앞서서 구독과 좋아요, 댓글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일단은 첫 번째 우리 카카오페이의 공매도 물량에 대해서 먼저 보겠습니다. 자, 지금 이제 우리가 이 공매도를 봤을 때 최근에 이제 3개월이고 가장 의미가 있는 것은 여기죠, 여기. 이 알리페이발 교환사채 발행, 그때 정말 좀 많이 들어왔어요, 공매도 물량이. 그래서 9월 3일 때를 보시게 되면은 여기 거래량이 이때 뭐 엄청 터진 건 아니지만 여기서 45%나, 그죠? 45%나 이 공매도 물량이었다, 비중이었다 라는 것은 우리가 좀 많이 충격적이었어요. 근데 이제 이 거래량이 그러면은 엄청 너무 이제 약한 건 절대 아니잖아요. 그래서 요걸로 인한 추가적인 하락을 막 이제 걱정하는 그런 그림이었죠. 근데 이제 그때 이후로도 계속 좀 이제 이 공매도 물량들이 비중이 많이 생기는 건데, 그때 이후로 주가는 어땠다? 반등을 했다. 그래서 지금도 좀 생각을 하고 있는 거예요. 요 구간을 이제 올라가서 카카오페이가 안착을 해주면은 다음으로 볼 수 있는 구간은 요 구간 혹은 요 정도 구간을 우리가 볼 수 있단 말이에요. 그러면은 떨어져야지 수익을 보는 이 공매도 애들 입장에서는 여기 구간을 목숨 걸고 지키는 게 당연합니다. 그리고 알리페이가 EB 발행, 교환사채 청구기간, 전환 청구 기간이 11월 12일부터 12월 19일이기 때문에 이때까지의 이 불안 심리는 지속적으로 이어질 거라는 거죠.
그래서 뭐 얼마 남지 않았지만 그래도 이번 연도 안에는 우리 카카오페이가 막 미친 듯한 상승을 보여주고 막 이게 그러기는 좀 이것 때문에라도 재미없는 흐름이 나올 수 있겠다. 좀 재미없는 주가 흐름이 이어질 수 있겠다. 말씀을 좀 자주 드리고 있어요. 하지만 중요한 것은 10월 21일, 22일 그리고 27일에서 28일 이 둘 중에 하나죠. 이 뉴스 기사마다 다 달라가지고 하여튼 국감이 진행이 되고 그때 우리 스테이블 코인 디지털 자산에 대한 우리 종목들에 대해서는 긍정적인 얘기가 나올 수밖에 없다라는 거예요. 그리고 지금 이제 이런 내용들도 계속 나와주고 있죠. 그래서 이제 이때는 우리가 한번 조금은 기대를 해볼 수 있겠어요. 그래서 지금 우리가 그래서 이제 공매도를 보는 건데 공매도 물량들이 지금은 이제 막 10%막 이런 식으로 쌓이다가 오늘은 이제 그래도 7% 그리고 거래량도 좀 많이 죽었죠, 이제는. 그래서 많이 좀 완화가 됐다라고 좀 볼 수가 있겠죠. 근데 이제 지금 공매도 누적 물량들이 1396만 주 이런 식으로 좀 누적이 되어 있고 얘네들의 평균가 51,000원, 51,700원 정도. 그러면은 여기가 좀 약간 싸죠, 얘네가. 그러면은 여기 높았던 이렇게 떨어져야지 돈 버는 애들이니까 높았던 요 공매도 평균가보다 떨어진 현재가 오히려 지금은 우리가 더 이 공매도를 좀 신경 쓸 필요가 점점 없어지지 않겠나 하는 거고요. 근데 그렇지만 우리가 방심을 할 수 없는 것은 이 펩트론 때도 말씀을 드렸지만 공매도 애들이 물타기, 물타기, 예, 요거 이렇게 얘네 입장에서 물타기죠. 이걸 막 하다가 한번 청산을 시켜야 되기 때문에 요게 한번 장난질이 있을 수 있다는 거죠. 그래서 이제 계속 말씀을 드렸던 카카오페이의 이 제 주가 시나리오는 요런 개미들의 심리적 지지 구간 한번 무조건 빼고 그 다음에 요 121선을 뺐다가 간다, 이런 말씀을 드렸었죠. 그럼 지금도 이제 그냥 그 시나리오가 나오는 중에 있고 전환 청구 기간도 있기도 하니까 다시 올라왔다가도 이제 올라오는 그 거래량을 우리가 볼 건데 그때의 힘이 그렇게 강하지가 않으면은 다시 한번 더 여기가 또 좀 이럴 수 있어요. 그래서 당분간은 이 구간을 바라보시는 게 좀 좋겠다 말씀을 좀 드립니다. 그래서 결과적으로 봤을 때는 일단 요 공매도랑 뭐 거래량과 차트 분석상으로 시장 전체적으로 봤을 때는 지금 여기서 손절을 쳤다? 이해는 돼요. 하지만 너무 강하게 손절 치신 분들은 조금은 성급하지 않았을까 생각이 들고, 나는 이제 여기서 오히려 매수를 들어갔다 혹은 추가적으로 매수를 노리고 있다 하시는 분들은 저는 이제 그렇게 또 이것도 소액으로만 소액으로만 진행을 하시는 걸 권장드리고 1차죠, 1차. 1차 매수 권장드리고 흔들림이 좀 있을 수 있잖아요. 예, 그러면 괜히 그런 스트레스를 받지 마시고 여기를 시도하는 요 그림을 보고 들어가도 전혀 늦지가 않은 가장 안전한 타점이 될 수 있겠습니다. 그리고 우리 카카오 같은 경우에도 현재 떨어지는데 그 거래량이 최근에 많이 죽었죠. 그래서 오늘 같은 경우에는 2차 전지, 이게 이제 우리 미중 갈등이 있기 때문에 미중 그 희토류죠, 희토류. 그것 때문에 이제 2차 전지 애들이 오랜만에 강하게 갔어요. 근데 이제 우리가 이제 그러면은 상대적으로 봤을 때 최근에 반도체, 로봇, 그리고 이제 2차 전지 이런 식으로 수급이 쓸려 들어가는 거기 때문에 반대로 있었던 바이오 애들 좀 많이 약세죠. 그러면서 스테이블 코인 조금 이제 잊혀진 그림이고, 이제 돈이 좀 빠져나가는 그림이고, 이제 그러면서 현재 주가 흐름이 나오고 있는 거기 때문에 뭐 카카오와 그리고 이제 전체적으로 카카오페이 지난 이제 김범수 의장 지금 이제 리스크가 있긴 하지만 현재 지난 한 2021년도 그때 이후로 2년 정도까지는 사업을 너무 빠르게 확장을 막 하면서 마케팅비랑 인건비 부담이 좀 컸었어요. 그리고 수익성도 굉장히 악화가 됐었고, 그리고 이제 윗사람들 별로 안 좋았죠. 이상했죠, 걔네들. 그래서 구조조정이랑 선택적 투자 전략 이런 걸 좀 가져가면서 영업의 효율성을 높였고, 최근에는 다시 한 번 더 성장세를 보여주는 그림을, 그리고 앞으로도 성장세가 좋아질 것이다 좀 보여지고 있잖아요. 근데 이제 지금 약간 경쟁이죠. 플랫폼 경쟁이 조금 있긴 하지만 예를 들어서 카카오페이의 입장에서 말씀을 드리면은 네이버페이, 그 다음에 토스, 뭐 이제 이런 게 있긴 한데, 우리 카카오는 카카오톡을 기반으로 해서 접근성이 굉장히 좋죠. 그리고 거기서도 단순 결제를 넘어서서 신용관리, 투자, 보험까지 금융 생태계를 완성을 하고 있고, 그 다음에 최근에는 AI 굉장히 많은 집중을 하고 있죠. 그리고 또 하나 새로운 사업 확장 계속 나가고 있습니다. 로봇 주차 요거 13조 원 규모까지도 바라보고 있다. 그쵸? 자, 그러면은 요런 거를 이제는 우리나라뿐만 아니라 더 나아가서 전 세계, 해외, 그죠? 해외에 이런 서비스를 얘네가 이제 다 뿌리고 있잖아요. 그리고 그걸 통해서 해외 사용자를 우리가 얻어가는 게 가장 좀 급선무다, 중요하다 말씀을 좀 드리고 있습니다. 또 이제 그래야지만 여러 가지 생태계를 가지고 있잖아요. 지금 이제 이런 것도 있지만 오프라인 결제 인프라 많이 확충하고 있죠. 뭐 이제 예를 들어서 소상공인용 QR 결제, 교통 결제, 멤버십 포인트 연동, 뭐 이제 기타 등등등. 하여튼 이제 그렇게 되면은 우리 카카오페이가 결제, 송금, 금융, 보험, 광고, 데이터, 사용자, 많은 사용자 이렇게 생태계를 보유하고 다양하게 보유하고 있는데 이제 이 안에서 많은 사용자, 이게 굉장한 무기고, 그리고 이걸 해외 사용자까지도 뭐 여행자들까지도 우리가 좀 확보를 많이 많이 하게 되면은 여기서 오는 이제 지금은 이 카카오 그리고 이제 카카오페이 같은 경우에는 매출의 70%가 지금 수수료죠. 사실은 수수료. 네, 수수료도 많이 늘어나는데 이제는 그거를 수수료만 먹고 살기는 이제 좀 바꿔야 되겠죠. 매출 전환을 좀 해야 되고, 결제 송금 수수료보다는 앞으로는 스테이블 코인을 발행해서 이걸 무기로 삼아서 스테이블 코인을 발행해서 뭐 한다? 예, 그걸로 이제 매출을 내는, 이제 매출 규모가 어마무시하게 더 많이 커질 수밖에 없다라는 겁니다. 예, 여기서도 이제 말씀을 드릴 거예요. 예, 그래서 지금은 일단은 우리 카카오와 카카오페이 다시 한 번 더 좀 말씀을 드리면요. 카카오도 현재 구간이 깨지고 떨어지게 되면은 이런 구간을 우리가 볼 수 있어요. 그러면은 56,000원 정도에서 다시 한 번 더 보는 그림, 그러니까 좀 재미없는 그림. 근데 이제 다음 주 월화 이제 그 국감 그때 우리가 좀 봐야 되고, 그리고 지금 금리 인하 얘기가 나와주고 있죠. 예, 그래서 이제 이 가격대는 사실은 더 떨어진다 치더라도 하방은 짧고 상방은 긴 자리가 카카오와 카카오페이 둘 다 그렇다. 저는 좀 보고 있습니다. 예, 그런데 이제 급하게 들어가실 필요는 없고, 지금 우리 시장에서는 철저하게 돈이 흐르는 섹터가 눈에 보이잖아요. 그죠? 예, 그런 걸로 일단은 수익을 보시면서 시간이라는 자원을 아끼고 효율적으로 사용을 하고, 그 다음에 타점이 오게 되면은 우리 소통방, 그리고 오늘 이제 진행했던 이런 문자를 통해서 우리 여러분들 또 진행이 되게 될 겁니다. 오늘 같은 경우에는 에코프로 갔죠. 이제 희토류 때문에 2차 전지가 안 갈래 안 갈 수가 없는 상황이었어 가지고 자리도 그렇고 차트도 그렇고 거래량도 그렇고요. 하여튼 그래서 이제 이 에코프로 같은 경우에는 어제 10월 14일 날 요때 했죠. 요때. 그래가지고 이제 어제 흐름 있었고 오늘 이렇게까지 한 방에 갑자기 팡 쏠 줄은 몰랐는데 저도 몰랐어요. 근데 이제 갔으니까 정말 기분이 좀 좋습니다. 그래서 이제 앞으로도 계속 이런 식으로 시장의 흐름에 맞게 진행을 하게 될 거니까 우리 가족 여러분들 확인 자주 해주시기 바라고, 이제 이런 건 제가 개인 번호로 소통을 좀 하고 있잖아요. 그래서 아직 안 하신 분들 구독과 좋아요, 댓글도 많이 부탁드리고, 이제 우측 상단에 제가 좀 크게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9720-5448번인데 여기다가 저한테 카카오라고 세 글자 남겨주시면 돼요. 그러면은 이제 그래야 저도 여기다가 주소록에 등록 포함을 시켜드리고 있다가 새로운 수익 볼 수 있는 종목과 그리고 당연히 카카오와 카카오페이 대응이죠. 타점, 그리고 새로운 소식, 그리고 중요한 일정, 그리고 소통방 입장 이런 거 이제 설명을 좀 드리고 있어요. 문자가 좀 한 번만 가는 게 아니라 자주 보내드리고 있으니까 번호 요거 확인 꼭 자주 해주셔가지고 스팸도 확인해 주셔가지고 절대로 놓치지 마시고 수익으로 대응으로 이어가시기 바라고요. 또 이제 그래야지 제 채널이 성장합니다. 그래서 이렇게 열심히 하고 있는 거니까 뭐 돈을 받는다 오해는 하지 말아 주시고, 자, 그리고 소통방에 입장을 원하시는 분들 많이 계시는데 여러분들 보시는 더보기랑 그리고 더보기란이랑 고정 댓글에 링크를 달아드렸습니다. 그래서 그걸 링크를 누르시면은 저한테 이제 이러한 형식으로 오게 되는데, 여기에서 저는 진짜 제 구독자 시청자분들이신지 확인을 할 수가 없어서 과거에 뭐 해킹하려고 하고 정보 빼가고 뭐 이랬던 적이 있어서 그래요. 제가 개인 번호로도 또 소통하는 이유이기도 합니다. 저한테 이제 카카오, 그 다음에 입장 요청 시에 사용하신 이 이름이나 혹은 닉네임을 저한테 함께 남겨주시면은 확인이 좀 더 빨라집니다. 그래서 한번 확인하셔가지고 저한테 요거 한 번만 더 신경 쓰는 거 부탁드릴게요. 그래야지 우리 여러분들도 빠르게 입장을 하실 수가 있으니까 이런 거 좀 말씀을 좀 드리고요. 자, 그리고 이제 우리가 좀 많이 중요한 부분에 대해서 좀 설명을 드릴 건데 요거 좀 보겠습니다. 자, 이게 연세대가 총동문회, 요거 동문회비를 디지털 자산으로 한다고 하는데 이게 뭐가 그렇게 중요하냐? 이 내용이 중요해요. 여기 안에 있는 내용이 생각보다 좀 많이 깊게 들어가 있습니다. 근데 이제 뭐 제가 다른 이전 영상에서 많이 설명드렸던 부분들이긴 한데 그래도 좀 많이 중요해서 설명을 좀 드릴게요. 자, 일단은 최근에 해외 거주 중인, 자, 중요하죠. 해외 거주 중인 동문의 회비 송금을 원활하게 지원하기 위해서 가상자산 납부 시스템을 도입했다. 그쵸? 자, 지금 이거는 국내에서 처음이죠, 처음. 국내 처음으로 이제 하는 거기 때문에 되게 의미가 있다라는 거예요. 그럼 우리가 여기서 봐야 될 것은요. 은행이라고 하는 것도 있는데 기존에 우리 지금 잘 쓰고 있는데 왜 이 사람들은 굳이, 그죠? 해외 거주인 사람을 송금을 어떻게 이렇게 해야지만 은행보다 기존 시스템보다 이게 더 원활하다고 이제 판단을 하는 거잖아요.
그죠? 그럼 벌써부터 이런 움직임이 나오고 있다라는 거고요. 그리고 어제 영상에서도 말씀을 드렸던 것처럼 이번에 미중 관세 이 흔들림 때문에 원화의 가치가 흔들렸어요. 그래서 원화의 가치가 흔들리니까 우리나라 사람들이 우리나라 코인 거래소에서 뭘 샀다고요? USDT를 샀어요. USDT를. 자, 이건 더 이상 화폐의 가치가 좀 많이 하락한, 아작난 그런 나라들만의 얘기가 아닙니다. 이제는 우리나라에서도 국민들조차 법안이 통과되지 않았지만 우리나라 국민들이 벌써 움직이고 있다라는 게 굉장한 의미가 있다라는 거고요. 그리고 뭐 이거 더 설명드릴게요. 지금 신흥국, 블록체인, 제도, 혁신 다들 다른 나라들은 굉장히 빠르게 진행이 되고 있는데 우리나라만 정체가 되고 있다. 이 부분 좀 많이 문제가 좀 있다고 봐요. 근데 일단은 다시 돌아와서 여기서 어떤 것들이 좀 중요하다고 보냐. 제가 여러분들 강조를 좀 많이 드리고 있는 RW입니다. RWA, Real World Asset, 그죠? 실물 자산 토큰화. 자, 스테이블 코인으로 이어지는 디지털 금융 생태계 변화를 알리고 있다. 그쵸? 자, 제가 말씀을 드렸던 것처럼 사람, 특정 회사의 특정 사업, 그리고 부동산, 미술품, 음악, 저작권, 기타 등등등 모든 것을 이 실물 자산을 토큰화 시킬 수가 있다 그랬죠. 그래서 우리가 지금 코인 거래소가 이렇게 있는데 어제 보여드렸죠. 거래소에서 이제는 거래소를 이제 소개할 때 국내 최대 코인 거래소 이렇게 소개를 하지 않고 국내 최대 디지털 자산 거래소 이렇게 얘기를 한다 말씀을 드렸었죠. 자, 그래서 지금 이제 요 안에 뭐 음악 저작권, 부동산, 뭐 미술품 이게 이제 들어간다는 거예요. 뭐 그리고 이제는 카카오 그리고 뭐 네이버 이제 민간 기업들이 발행한 스테이블 코인으로, 이것도 이제 민간 기업이죠 결국에는. 근데 예, 스테이블 코인으로 그 자산을 매매하는, 그리고 이 연세대처럼 돈을 보내는 날이 온다라는 거예요. 근데 우리나라는 지금 늦어지고 있어서 지금 이제 스테이블 코인 관련 종목들이, 그리고 원화의 유출, 유입도 많이 되고 있지만 스테이블 코인으로 인한 유출이 이제 좀 더 빨라지고 있고 불안해지고 있습니다. 하여튼 그래서 지금 이 부분이 매우 좀 많이 중요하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지금 이제 이런 움직임은 우리가 좀 중요하다고 보는데 여기서 나오죠. 자, 경영연구원은 현재 30조 원 수준인 글로벌 토큰 시장 규모가 2030년 5천조, 6천조, 그죠? 급성장, STO를 얘기하죠. 조각투자. 여기도 34조에서 367조, 연평균 49% 성장할 것으로 본다. 이게 작을래야 작을 수가 없는, 이렇게 안 클래야 안 클 수가 없는 시장이잖아요.
그죠? 그래서 계속 말씀을 드리는 게 우리나라도 빠르게 법제화가 좀 돼서 이제 여기 아니죠. 그죠? 이것도 많이 중요하지만, 자, 빠르게 법제화가 좀 진행이 돼서 지금 우리 은행들이 뭐 약간 고집을 부리는 건데 할 수 있는 게 많지가 않아요, 사실은. 얘네가 이 은행이 해외 사용자를 외국인들이 우리 원화 기반 스테이블 코인을 사용할 수 있게 뭔가 서비스를 출시하거나 뭐 이렇게 움직임을 줄 수 있냐? 아니다. 지금 뭐 보유하고 있냐? 아니죠. 그죠? 절대 아니죠. 네, 그걸 지금 열심히 하고 있는 게 우리 카카오고, 카카오페이고, 그죠? 네, 그러면은 아까 말씀드렸던 그런 여러 가지 생태계를 보유하고 있는 그 뭐 예를 들어서 결제, 신용관리, 투자, 보험 이런 거를 자연스럽게 뭐 한다? 우리 스테이블 코인으로 하도록 넘어갑니다, 이제는. 그래서 지금 요거 법안 정체되어 있다. 이게 이제 많이 중요하다. 그죠? 그래서 이제 뭐 여기 다른 나라들 얘기 많이 나오죠. 그죠? 여기 나이지리아는 올해 새로운 투자증권법을 제정해서 비트코인 등 가상자산을 공식적으로 증권으로 분류하기로 했다. 우리나라가 이제 이렇게 이만큼 좀 늦은 거예요. 그러니까 좀 답답한데, 하지만 이제 그래도 이런 움직임을 다른 나라들 다 지금 보이죠? 움직임, 방향성 보이죠? 안 한다? 아무도 없죠. 예, 무조건 스테이블 코인, 그 디지털 자산 이걸 이제 법제화시키고 그리고 여기도 공식적으로 분류를 하고 이런 움직임을 가져가는, 우리나라도 이제 그런 방향성을 미국처럼, 그러니까 미국 만나고 하는 건데 갈 가능성이 굉장히 크다라는 겁니다. 이제 그런 게 다음 주에 진행이 된다. 그 얘기가 안 나올 수가 없는 상황이다 보니까 우리는 다시 한번 더 말씀드립니다. 현재 구간은 저는 저점, 하방은 좀 더 떨어지더라도 하방은 짧고 상방은 긴 자리다 라고 밖에 전 볼 수 없겠다라는 거예요. 지금 카카오와 카카오페이가 둘 다 과거처럼 뭐 사업성이 뭐 안 좋고 떨어지고 있고 그게 아니라 성장 중에 있잖아요. 그리고 이제 이번 연도뿐만 아니라 2026년도 금리 인하 이어질 것이기 때문에 트럼프 계속 요구하고 있죠. 예, 그럴 가능성이 굉장히 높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자, 그러면은 지금 막 성급하게 조급하게 뭐 손절을 치고 매수하고 막 이제 그러시기보다는 천천히 여유롭게 침착하게 상황 바라보시고 방향성 터지고 움직임 나오게 되면은 그때 매수 관점으로 말씀을 드리고요. 그리고 매수 관점 타점 나오게 되면은 소통방과 그리고 아까 보여드린 문자 이런 사이트를 통해서 제가 문자 전송, 전체 발송 진행 도와드리도록 할 거니까 아직 까먹고 안 하신 분들 저한테 우측 상단에 있는 여기로 카카오 남겨서 대응 수익 잡아가시기 바라겠습니다.
근데 이제 카카오라고 하는 회사가 2021년도에 국민주 뭐 이런 식으로 진행이 됐었기 때문에 여기 2021년도 높은 평단가를 가지고 계신 분들이 좀 생각보다 많습니다. 예, 그러신 분들은 평단가가 좀 높아, 나는 좀 더 디테일한 대응이 필요해 라고 하시는 분들은요, 저한테 카카오 그 다음에 평단가 얼마 얼마 원이다 이것까지 좀 남겨주시면은 제가 취합을 해서 이런 대응을 좀 더 진행이 좀 수월해집니다. 도움이 됩니다. 그러니까 이제 평단가가 좀 높으신 분들은 저한테 평단가도 함께 남겨주시기 바라고요. 그리고 아직 안 하신 분들 구독과 좋아요, 댓글 많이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오늘 영상 저는 여기까지만 하고 마무리를 하도록 하고요. 저는 또 다음 영상에서 더 좋은 분석과 더 좋은 내용으로 준비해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저는 여태까지 문선생이었고요. 오늘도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